타!
이게 하늘의 이치다.
기선제압이다!
내가 공연할 차례군. 어? 뾰와! 예, 바위의 기세! 태! 야! 투! 찹! 헛! 어?
하늘의 이치가 진군한다. 난공불락.
나와 함께 출!
생명.
사람 잡는 오니가 왔다고! 투! 너로 정했다! 와우!
아녀반석.
하! 대열을 맞춰!
허! 태!
모조 태양꽃 명왕누대가 여기서 재현.
기선제압이다!
내가 공연할 차례군. 투! 뾰와! 앗! 부숴버려! 헛! 아비야! 투! 찹! 예!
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 아녀반석.
피어나라.
태! 바위의 기세! 타! 예! 태! 아비야! 헛! 타!
아! 공격!
피어라 축제!
고화신비. 열어!
도망칠 수 없어. 실례할게.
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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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업! 잡았다냥? 잡았다냥?
캬? 춤추거라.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 즉시 성.
술 타령한 대가야.
카미사토류 멸망의 서리. 하? 캬? 하?
도망칠 수 없다. 번개는 영원히 빛나리.
날 만만하게 보지 마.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법. 고화신.
피어라 축제!
도망칠 수 없어. 흩날려라. 춤추거라.
난 못 잡을걸? 바위의 기세!
나와 함께 출!
내가 공연할 차례군. 투아! 묘와! 태! 야! 차! 태! 타! 와우! 사람 잡는 오니가 왔다고. 야! 차! 어! 너로 정했다. 어? 와우! 태! 헛! 차!
하늘의 이치가 진군한다. 난공불락.
진군하라!
위협을 지켜보거라. 예, 하, 샷.
기선제압이다!
예? 내가 공연할 차례군. 투아! 태! 태! 차! 좀 써봐.
이게 하늘의 이치다. 아녀반석.
모조 태양꽃, 지금이 바로 탄생의 순간.
다죽지세!
오니의 왕이 행차하신다. 모두 비켜! 어? 투아! 뾰와!
날 만만하게 보지 마.
춤추거라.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법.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 고화
카미사토류 멸망의 서리.
지면의 파도 소리.
야, 헛!
술 타령한 대가야.
징벌의 빛, 지금이 정멸의 시간. 방해는
잡았다냐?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법. 즉시 성급!
벚꽃 눈보라. 야, 헛! 실례할게.
히어라 특제!
포영가사, 번개는 영원히 빛나리. 어? 징벌의 빛, 무례하군.
온 세대가 간절하리.
날 만만하게 보지 마.
야,
구수병초.
부숴버려!
공격!
피어나라.
타!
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
기선제압이다!
모조태.
내가 공연할 차례군. 하나, 투, 와우! 야, 너로 정했다. 예, 치사하게 기습이냐? 예! 난 못.
하늘의 이치가 진군한다. 난공.
아! 진군하라!
생명.
나와 함께 출!
오니의 왕이 행차하신다. 모두 비켜! 투! 바위의 기세! 헷!
이게 하늘의 이치다. 자.
핫! 핫! 부숴버려!
피어나라. 명왕누대가 여기서.
기선제압이다!
내가 공연할 차례군. 투! 야! 뾰와! 예, 바위의 기세! 핫! 투! 하나! 샷!
날 만만하게 보지 마.
도망칠 수 없다.
열어! 제우유호!
술 타령은 대가야.
도망칠 수 없어.
징벌의 빛, 지금이 정멸의 시간.
헛! 헛! 헛!
공수편비! 공수편비!
하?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법. 고화신비.
반성하라고 주정!
벚꽃 눈보라. 캬? 하?
고용 간파, 번개는 영원히 빛나리.
날 맘 잡았다냐?
흩날려라.
서두르자. 즉시 성.
튀어라 축제!
도망칠 수 없어.
무념 단절.